에, 오늘은 어, 구들방과 구들침상 그 일체형의 어, 장단점과 또 옛날에 그 우리가 사용하던 그 십구 공탄을 사용해 가지고 어, 구들방을 데우는 구들온돌하고 또 요즘 뭐 개인적으로 많이 하는 벽난로에다가 이제 그 구들침상을 붙여서 만든 것, 또 중국에 제가 가보니까 무연탄을 사용해 가지고 어, 구들방 같이 어, 난방을 하는 중국의 화캉, 여기에 대해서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근데 일반 구들방에 그 위에 구들침상을 만드는 그 일체형은 아궁에 단시간에 불을 지피기 때문에 그 구들침상은 안전한 것입니다. 어, 그에 반해 가지고 이러한 무연탄을 사용해 가지고 중국 화캉이라든지 구들침상이라든지 구들온돌, 이것은 어, 불을 끄치지 않고 어, 오래 타게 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 가스 누출로 위험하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중점적으로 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구들, 구들을 잘 못 놓으면은 그 굴뚝으로 연기가 많이 나옵니다. 어, 연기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아궁에서 장작이 타면서 고연수로 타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고래 속에 습기가 많다고 이렇게 어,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연기는 우리가 조심하고 또 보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그, 어, 경각심을 가질 수 있지만은 그 보이지 않는 그 가스라든지 아, 그 연탄, 어, 어, 피워가지고 그 가스, 그런 것은 어, 연기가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것이 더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그런 그 네 가지에 대해서 그 안전성에 있어서 그 자연 배연이 되는가, 자연 배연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위험한 것입니다. 또 실내에 설치하는가, 실내에서 설치하면은 어, 열원이 실내에 있기 때문에 설사 가스가 좀 나온다 하더라도 어, 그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출기를 사용 안 해도 배연이 잘 되기 때문에 어, 구들 침상은 어, 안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고, 근데 이제 편리성, 그 하루에 한 번 불 지펴, 어, 지피고 관리자가 없는 그것이 편한 것이지, 하루 종일 불을 지피면서 항시, 어, 그를 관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불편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경제성을 따져야 되는데, 어, 벽난로도, 어, 화목이 들어가고 또 전기도 들어가고 또 그 바닥 난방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그 구들 침상에 비해서, 어, 다른 것은 화목이 일곱 배에서 한 세 배 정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도 사실 구들은 뭐 아무나 놓는 것입니다. 뭐 특별한 그 학벌이라든지, 어, 손재주가 없다 하더라도 조금만 그 원리만 알면, 어, 어, 구들 침상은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뒤에 쪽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런 그 구들 침대가 구들, 어, 침대 구들, 침대 침상 구들 이것이 좋다 겁니다. 그래서 아궁이 위에 이 침대 입식부, 어, 식으로 이렇게 침대형으로 만들어도 되고 방 어디든지 만들 수 있는데, 어, 아궁 위에 이렇게 만드는 것이 조금 더 따뜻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 불을 지피 가지고 오래 지피는 것이 아니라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불을 지피고 끝이기 때문에 설사 가스가 일시적으로 고래 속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자침관으로도 빠지고 아궁으로도 빠지고 연, 어, 연통으로도 여-, 굴뚝으로도 빠지기 때문에 그래 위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런 그 구들 침상을, 이러한 구들 침상을, 어, 개발을 했는데 이 구들 침상이 나오기까지 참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예, 코굴 구들 침상도 해봤고 벽난로 구들 침상도 해봤고 또 요즘은 구들 침상도 이렇게 해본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제가 중년에 그 삼 년, 어, 구들을 해가지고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쿨로 이용해가지고 그 구들방을 데우는 이거를 많이 그 연-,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기가 이 굴뚝으로도 배출되지만은 이 낮은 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배연이 잘 안 되고 굴뚝으로 연기가 좀 안 올 때, 또 처음은지 불 지필 때는, 어, 연기가 그 역화, 아, 역류하기 때문에 이 아궁 윗 입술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 이 역출연통이라 해가지고 일로 연기가 나가게 이렇게도 해봤습니다. 굴뚝으로도 나가고, 어, 이 역출연통 아궁 윗 입술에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 이렇게 나가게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모양은 이런 모양을 만들었는데, 에, 어느 그 구두를 그 연구하는 분이 어, 나의 홈페이지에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 가지고 돈 내고 홈페이지를 보면서 이러한 것을 모방해 가지고 뒤에 보니까 그 철, 어, 주문을 해 가지고 만들어 어, 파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다 먹고 살라고 하는 어, 일이기 때문에 제가 딴지를 걸지 않고 어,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그, 이, 어, 코쿨로 어, 벽난로를 해가지고 구들방을 데우는 걸 하다가, 어, 더 뒤에는 이렇게 그, 저도, 어, 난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가 직접 이 난로를 솜씨는 없지만은 이렇게 정말로 깡통 보일러입니다. 아, 깡통 난로입니다. 이 용접도 아주 그, 어, 잘 못하고, 아, 근데 이제 구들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가지고 분행기가 있고, 또 아궁이와, 아, 이 굴뚝을 연통을 한자리하는 대동연도도 만들고, 또 밑에다가 이제 물을 그 저장해가 따, 따뜻한 물도, 어, 온수도 그, 어, 순환시키는 이제 그런 장치로 이렇게 제가, 아, 만들어 가지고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어, 측면도가, 아, 이렇게 아궁이에서, 어, 불을 여면은, 아, 이렇게 분행기로 넘어가 가지고 대동연도로 해 가지고 이렇게 그 굴뚝으로 나옵니다. 아궁 쪽으로 이 불이 들어가 가지고, 어, 밑으로 이렇게 분행기를 넘어 가지고 개자리로 해 가지고 대동연도로 해 가지고 아궁철, 아궁 있는 쪽으로 굴뚝이 나옵니다. 에, 그래서 이런 거, 어, 해봤고, 또 평면도를 이렇게, 에, 그려보면은, 아, 이 아궁문 있는 데에 굴뚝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제 훈제실도 만들고, 어, 앞에서는 불을 였고, 또 옆에는 그 냉수를 그, 어, 저장해 가지고 온수로 만드는, 어, 그런 그, 어, 어, 그 도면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실제로 제가 이래 만들어 가면서, 어, 이런 그 벽난로를 이용해 가지고, 어, 구들방을 이렇게 영, 어, 접목해 가지고 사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 어, 구들 연구소에서, 어, 아궁방에, 아궁방에 구들을 놓고, 구들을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어, 침대 모양으로, 침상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불만 떼면은 여기는 그 특별히 그, 어, 연료가 더 든다는 것도 아니고 뜨, 뜨거운 열기일수록 위에 뜨기 때문에 아주 따숩습니다. 그래서 아궁 위에 안 하더라도 저 한갓진데 만들더라도 조금 더 덜 따시지만은 고열은 위로 뜨기 때문에 방바닥보다 훨씬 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구조로 불을 떼면은 구들 침상에 먼저, 어, 따뜻해지고 그 열기가 밀려가지고 이렇게 배출되고 고래 속에 습기는 이제 좌침관으로 해서 이렇게 빠지는 그런, 어, 내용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그 구들 침대가 됐든 구들 침상이 됐든 또 뭐 다른 뭐 구들방, 구들 벽난로 온돌방이 됐든 어떤 그, 어, 명칭으로 만든 것이라도 그 가스 누출이 되면 위험한 것입니다. 아, 첨언지는 누구나 그 잘 만들고 또 완벽하게 가스를, 어, 누, 누수 안 되게, 누출 안 되게 만들지만은 세월이 가다 보면은 하자도 생기고 또 낡아 가지고, 어, 크랙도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스가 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첨언지는 조심하지만은 살다 보면은 그 조심성이 무뎌져 가지고, 어, 소소한 그런 그 살피지 못한, 어, 그런 관계로 가스 노출로 돼 가지고, 어, 생명에 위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것은, 어, 무연탄, 십구 공, 어, 무연탄을 사용해 가지고, 어, 중국의 화캉이라든지 또 벽난로를 이용해 가지고 구들 침상이라든지 또 옛날같이 십구 공탄 그를 사용해 가지고 구들 온돌이라든지 이것은, 어, 이 세 가지가 공통점이 뭐냐면 아궁에 하실에서 불을, 불을 끄치지 않는 구조입니다. 그런 구조는, 어, 아무리 그 저, 저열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가스 누출로 위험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제가, 어, 먼저, 어, 중국의 화캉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 장단점을 말씀하겠습니다. 예, 중국의 화캉을, 화캉이라는 것은 우리 구들과 비슷한 그런 그, 어, 구조인데, 중국, 어, 그 넓은 그 중국 민족 중에서도 이 화캉을 주로 사용하는 곳이, 어, 청룽만주족과 관청만주족과 장백조선족, 이 세 그 민족이 주로, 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중국에서 화캉을 사용하는 곳에 사람이 많이 죽으니까 그때 그 진황도 시장, 어, 진황도 시장이, 어, 저를 초청했습니다. 그 인연이 닿아가지고 여기 앉아 김명환 선생, 제가 이름이 김명환인데 저를 초청해가지고 중국의 화캉을 사용하더라도 사람이 죽지 않는 그런 그, 어, 좀 개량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그 취지로 저를 초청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어, 중국이 문호 개방을 해가지고 아주, 어, 한국 사람들이 잘 왕래가 없을 때입니다. 예. 그때 이제 제가 갔는데, 이제 진황도 시장은 그 행정적인 그, 어, 가장 높은 사람이고, 이 사람이 그 나올 때는, 어, 진황도시 인민정부의 그 비서장이라는 이 공산당 그 정치부에서 또, 어, 최고 책임자가 나왔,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도 여러 명 나와가 명함을 주고 받았는데, 에, 그때 이 진황도시, 이 진황도시의 조산이라고 있습니다. 이 조산이라는 산이, 어, 여기가 조산이라는 산이 있고 여기가 진황도시입니다. 진황도시에 조산이 있고, 그리고 진황도시의 관할구역에 청륙, 청륙만주자치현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구들과 같은 그, 어, 캉, 그 화캉을, 어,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만리장성의 그 가장 동쪽입니다. 여기가 산해관이라고, 여기 산해관이라는 그 만리장성의 가장 동쪽, 그 바다에 접한 그 용두암이라는 거기에서, 어, 조금 더 가면은 조산이 있습니다. 이 조산이, 어, 할아버지 조자 매산자, 그 중국에서 가장 그, 어, 처음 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 어, 들었습니다. 이 조산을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손오공이 그 몇백 년 동안 그 바위에 갇혀 있는 그, 어, 폭포 있는 그 산이 조산인 것입니다. 그리고 조산, 이, 여기서 이제 만리장성이 이렇게 그 북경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데, 또 조산 그 위에 진황도시 관할은 아니지만 여기는 이제 청덕시, 청덕시의 관할 지역에 또 관측 만주 자치현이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나라 구들과 같은 그 중국의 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곳을 제가 어, 삼 개월간 어, 있으면서 어, 이, 에, 그 가스 누출이나 또 좀 더, 어, 연료를 아끼기 위한 그 개량형, 어, 캉을, 어, 연구 개발하기 위해서 제가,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산에서 이, 이 사진첩을 조산 사진첩을 제가 선물을 받았고, 진황도 시장이 사인한, 어, 사진첩을 받았고, 또 그 고맙다고 이 병품, 그림 병품과 글씨 병품을, 어, 어, 족자를 받았습니다. 저도 이제 글을 좀 이렇게 써봤지만은 이것이 그 별로 좋은 글씨가 아니라고 하니까, 아, 그때 통역한 그 조선족 아주머니가 이 글씨가 유명한 것입니다. 어, 중국, 어, 중국 중, 중공민항기에, 어, 중, 어, 중공민항이라고 쓴 그 글씨가 이분이 쓴, 어, 글씨랍니다. 예, 그래서 이 선물도 받고 왔는데, 아, 이 중국의 그 화캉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연탄을 사용하고 또 화목을 사용한 이 두 가지가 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가본 이 조산 앞에 청룡만주족은 여기가 여-, 무연탄이 많이 나옵니다. 마을 뒷산에, 어, 시커먼 구멍이 있는데 굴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 집집마다 그냥, 어, 돈을 내지 않고 공짜로 그, 어, 연탄을 캐가지고 진흙을 조금 섞어가지고 불을 떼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관청만족 여기도 그 연탄이 나오지만은 또 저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그 나무를, 어, 떼는 그런 그 화캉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연탄을 사용하는 그 화캉에는 그 위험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몇십 년 전에 그 십구 공탄 연탄을 사용해 가지고 구들방을 데우던 구들 온돌을 그, 어, 가-, 갔습니다. 그때 사람이 많이 죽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봉당이라고 큰 거실, 신발 벗고 그냥, 어, 실내는 실내지만은 바깥과 같은 그런 큰, 어, 봉당에서, 어, 여기 이제 침대 같은 이렇게, 어, 침상 같은 구들방을 이렇게 만들고, 여기는 그 문을 달지 않고 커튼을 치고, 어, 그냥 이 들어가 가지고 자고 이래, 이런 것입니다. 여기는 위험한 것입니다. 근데 나무를 사용하는 그 화캉은, 어, 안전한 것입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는 하지 않지만은 안전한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출입문을 달고 해가지고, 어, 사용한 것을, 어, 어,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 평면도 상으로 보면은 중국의 화캉 침상은, 어, 솥을 걸어가 거기서 밥을 하고, 또 유열을, 어, 고래 속에 이어가지고 난방을 하고, 또, 어, 주루뚝으로 이렇게 막아 불을 퍼지게 하고, 또 그 바깥으로 연기가 이렇게 그 돌아 나오게 이렇게 만든 것을, 어, 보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우리나라에서 어 뭐 특정인 몇 명이 벽난로 구들침상 뭐 이런 거 또 뭐 어, 온열침상 뭐 구들침대 뭐 이런 그 명칭으로 많이 만들고 그 어, 설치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이것은 어, 중국의 화캉이나 또 그 십구 공탄을 사용하는 구들 온돌이나 이 벽난로 불어서 구들침상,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아, 뭐 사용 개발자들은 뭐, 어, 굴뚝에 배, 어, 연기 배출기도 달고 또 연도에 배풍기도 달고, 어, 해서 뭐 위험하지 않다 하지만은 모든 그 시설이 처음에는 아주 완벽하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세월이 가면은 하자가 생기는 것입니다. 설사 하자가 생기지 않더라도 아, 갑자기 전기가 나간다든지 그럴 경우에 이 벽난로 속에 불이 꺼지지 않고 아주 적은 열기라도 오래 가는, 그분들은 뭐 그 버닝 타임이 열 시간 동안 어 다시 장작을 여치 않더, 않더라도 불이 꺼지지 않고 이래 탄다는 그 적은 열기라도 그 속에는 화목이 타면서 가스가 어, 누출돼 가지고 어, 전기가 만약에 나간다면은 그것이 어디로 나오겠습니까? 배, 연기, 굴뚝으로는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궁철, 어, 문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 어, 국내에서, 어, 구들침상, 벽난로를 이용해가 구들침상을 하는 그런 그 유형을 봤습니다. 봤는데 가장 위험한 것이 그 좁은 방에, 좁은 방에 벽난로를 설치해 가지고 그 화목을 엮고 불을 지피 가지고, 어, 이 굴뚝으로 이렇게 밖으로 해가지고, 어, 연기 흡출기를 달고 한 것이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좁은 공간에는 옛날에는 그, 어, 문도 어수, 어, 엉성하고 벽, 벽에도 단열이 잘 안 돼 가지고 통풍이 어느 정도 됐지만은 요즘 건물은 창호가 아주 완벽합니다. 밀폐력이 아주 완벽하고 또 단열이 좋아가지고 조그만 미세한 그, 어, 몸에 유해한 가스가 누출되더라도 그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어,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장난질하면 되지 않다. 이것이 나의 그 지론인 것입니다. 이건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어, 난로는, 난로나 벽난로를 넓은 거실에, 거실에 사용하는 것은 이것은 안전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연 배, 배연이 되는 것입니다. 어, 연기 흡출기를 달지 않더라도 난로나 벽난로는 바로 위로 이렇게, 어, 뜨거운 열기나 연기가 배출되기 때문에 이건 자연 배연이 되기 때문에 난로나 벽난로는 안전하다. 만약 이, 이것도 그 좁은 밀폐된 방에 사용하면은 그래 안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넓은 거실에 벽난로는 안전한 것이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그 사용하는 걸 보니까, 아, 좁은 그 방에 벽난로를 사용해 가지고 그, 어, 토출구로, 어, 배연을 하면서 침대나 침상에다가 열기를 넣고 다시 연도에 배풍기를 달아 가지고 밀어내는 형식이라든지 아니면은 굴뚝에 배출기를 달아 가지고 뽑아내는, 어, 그런 형식도 이거는 대단히 위험한 것입니다. 아, 이건 사용, 제가 젊은 시절에 많이 사용해보고 또 경험을 많이 해보고 했기 때문에 이, 어, 위험한 것입니다. 뭐 개발자들이야 뭐, 어, 어, 판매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 전기를 사용해 가지고 완전 자동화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다 하지만은 자연 배출이, 자연 배연이 아니고 강제 배연을 시키는 것은 그 하자로 인해 가지고 그 위험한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구들 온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들 온돌이라는 것은, 아, 이 무연탄을 사용해 가지고 중국의 화캉이나 벽난로로 해가지고 구들 침상이나 이 구공탄 사용해가 구들 온돌, 이게 다 위험한 것입니다. 이 불을 끄치지 않고 오래가는 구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이거는 가스가 누출된다든지, 어, 하면은 이거는, 어, 사람이 죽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대충, 어, 나이 드신 분은 이해하실 겁니다. 이렇게 그 공기구로 해가지고 이 화덕에 연탄을 이어가지고 밥을 끓이고 또 밥을 끓이지 않을 때는 이 덮어가지고 열기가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만든 그, 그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 아주 오래 전에 연탄을 사용해 구들방을 할 시절에 이런, 어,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고래 바닥에 이, 어, 화덕에서 연탄의 그 열기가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배출되는 겁니다. 아, 이거 다 그, 어, 경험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 어, 불이 퍼지라고 이 아궁에서, 어, 연탄 열기가 이십사 시간 타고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 어, 넓게 퍼지라고 이렇게, 어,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아주 위험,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자가 제가 보관하고 있는데, 이 책자가, 어, 한 사, 한 삼십오 년 전에 놓은 책자입니다. 이것이. 여기 보면은, 어, 구들 침상에 대해서 아주 자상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 내용에 보면은 이 책이 천구백칠십오 년도, 칠십오 년도에 나온 것입니다. 아, 이건 이제 재판인 것이고요. 이때 보면은 연간 일 년에 연탄가스로 인한 사망자가 사천이백 명이라 나왔습니다. 이거는 서울의대 예방학 교실 노, 노덕, 윤덕노 박사의 공식 집계인 것입니다. 일 년에 사천이백 명이 연탄가스로 해서 죽었다면은 대단한 그, 어, 많은 사망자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어, 팔십삼 년도에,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어, 노동부 산하 직업훈련공단에서, 어, 그 온돌 기능사 일 급, 이 급 그런 그 과정을 만들어 가지고, 어, 아무나 놓으면 안 된다. 사람을 죽게 하기는 할 수 없다 해가지고 그 일 급, 이 급 그 제도를 두가지고, 어, 기능사 자격증을 부여했습니다. 그때 나온, 어, 책자가 있는, 있는 책인 것입니다. 예. 그런, 그러므로 우리가 그, 아, 구들 침상이, 벽난로를 이용해가 구들 침상이 됐던, 또, 어, 중국의 화캉이 됐던, 또 그 구들 온돌이 됐던, 이것이 다, 어, 낮은 구들인 것입니다. 아, 이십사 시간 불이 꺼치지 않고 적은 열기로서 구들방을 데우는 그런 구조인 것입니다. 에, 그런 것은, 어, 인위적으로 아무리 막는다 하더라도, 어, 가스를, 가스 누출이나, 어, 건축물의 하자로 인해 가지고, 어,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 어, 이러한 그, 어, 내용으로 보면은, 어, 제가 앞에서 그, 어, 말씀드린 이 구들, 그냥 일반적인 구들로서 침상 형식으로 해가지고 입식 사용도 할 수 있고 좌식 사용도 할 수 있는, 한 번에 구들방도 데우면서 구들 침상도 데우는 이런 것이 밖에 아궁이기 때문에 설사 가스가 누출된다, 아, 생긴다 하더라도, 어, 이미 아궁 속에는 불이 다 탄 뒤에, 뒤에라도 가스가 생기더라도 건물 밖에 그 화실이나 아궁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무거운 가스는 자침관으로 배출되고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는 굴뚝으로 배출되고 그 위에는 또 아궁 입구, 아궁 철문, 아궁문으로 또 배출되고 이러한 구조가 아, 구들 침상과 구들방이 일체형, 또 한 번 줄 불 지피 가지고 바닥 난방을 따로 하지 않는 이런 구들 침상이 가장 좋다, 가장 안, 가장 안전하다. 아, 그런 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